은평구는 마을 안에서 구민들이 가족과 함께 즐기며 소통할 수 있도록 찾아가는 가족 프로그램 소풍을 운영합니다.
Okay, again, again. 1, 2, 3, 4. That's it! You have to touch it! 필리핀 아이들이 좋아하는 전통 노래예요. SIPA,
어.
시파.
지난 27일 역촌동 연서어린이공원에서는 은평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운영하는 찾아가는 가족 프로그램 첫 번째 소풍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그림으로 마음을 알아보는 가족 상담과 부모 교육이 진행됐으며 천연슬라임, 가족 액자 만들기 등 다채로운 체험 부스도 함께 마련됐습니다.
여기 왜 왔어요? 뭐 하러 온 거예요?
놀려고 심리 상담하려고요.
왜 심리 상담하고 싶어요?
지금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서요.
어떤 스트레스가 쌓인 것 같아요?
공부 때문에요.
소소한 저녁이 주는 행복한 가족 풍경 소풍은 오는 11월까지 8회에 걸쳐 운영될 예정인데요. 마을 안 특별한 소풍을 통해 가족과 즐거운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